예수님의 제자 사도 도마가 순교한 인도 첸나이에서 사역하고 있는 주성학 선교사입니다. 저는 이천사 년 이월 총회 파송 선교사로 인도에 파송된 후 현재 십칠 년째 첸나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힌두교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억 육천만 명의 무슬림이 살고 있는데 이것은 세계 무슬림 인구 중 두 번째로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 그 외에 조로아스터교, 불교, 시크교, 자이나교와 같은 다양한 종교 전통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도에는 기독교 인구는 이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기독교는 핍박받는 소수 종교이고 수많은 전도자들과 기독교인들이 신앙 때문에 지금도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인도를 위한 여러분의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제 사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세 가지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먼저 코너스톤 목회자 아카데미 사역입니다. 십이 년 전 사역의 실패로 좌절한 젊은 전도자 한 사람을 데리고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집을 심방하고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함께 먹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을 모든 사역의 기초로 삼았습니다. 사람이 바뀌니 기도가 바뀌었고 기도가 바뀌니 사역이 변했습니다. 건물도 없고 사람도 없었던 현지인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사역의 성장 전략을 배우기 위해서 여러 명의 오지 목회자들이 찾아왔고 저는 그들에게 사역 전략과 방향 그리고 사역 도구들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목회자들의 모임은 공동체 의식을 가진 목회자 아카데미로 발전했고 현재 오지 목회자 양육과 교회 개척, 현지인 목회자들 중심으로 한 리더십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코너스톤 목회자 아카데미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코너스톤 목회자 아카데미는 현지 교인들의 헌금과 참여, 그리고 헌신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현지인 중심의 사역과 운영이 가능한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둘째로 첸나이 한인 장로교회 사역입니다. 현재 첸나이 한인 장로교회는 인도의 지식인들과 한국인 주재원들이 함께 참여하는 이중언어, 한국어와 영어로 예배드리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체나이 한인 장로교회는 가진 인적, 물적 자원들을 활용해 인도 선교를 위해 사용하는 선교적 모델을 만들어가는 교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일 문화와 정체성을 고집하지 않고 인도인과 한국인 혹은 그 이상의 문화적, 언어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소통하고 같은 목적과 사역을 위해 헌신하는 교회로 발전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담임 목사로 이중언어 목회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인도 교회는 아시아에서 최초로 선교의 문이 열렸고 다양한 선교 전략과 이론들이 만들어진 곳입니다. 저는 인도에서 비교 종교학 박사과정을 공부하면서 수많은 선교적 전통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 인도에서 헌신한 선교사들의 삶과 그들의 사역 전략들을 찾아 번역하거나 글을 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교사들과 선교의 뜻이 있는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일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인도 종교 전통과 문화에 대해 학자적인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한국 선교사님들에게 인도를 알리고 선교적 접촉점을 찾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하는 것이 제 사역 중 하나입니다. 끝으로 여러분들에게 인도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저희 가정을 위해서 몇 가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가정과 사역과 삶과 동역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